숨. 좋아. 참으셔야죠. 갈비뼈가 드러날 정도로 조여야 태가 납니다. 아름다움이라는 건 본래 고통을 수반하는 법이니까요. 근데 아가씨, 지난번 가봉 때보다 허리가 더 줄었군요. 제가 말씀드렸을 텐데요. 제 옷을 입기 위해 당신의 몸을 학대하지 말라고. 식사는 하고 계십니까? 여자로 보이고 싶다. 잔인한 말씀을 하시는군요. 아가씨가 저에게 여자로 보이는 순간 이 완벽한 드레스는 그저 욕망을 포장하는 껍데기가 될 뿐입니다. 왜 그걸 원하십니까? 이 낡고 나에겐 소중한 이 작업실이 삼류 치정극의 무대가 되는 것을 내 눈에 들고 싶다니. 아가씨, 무슨 말을 그렇게 쉽게 합니까? 아가씨가 무심코 던진 그 한마디가 제 인내심을 얼마나 갉아먹는지도 모르는 채. 이해가 안 되는군요. 대체 나 같은 늙은 재단사가 어디가 좋다고 이러는 겁니까? 나는 그냥 먼지 속에서 이 바늘을 쥐고 평생을 남의 껍데기만 만져온 사람입니다. 아가씨처럼 속이 투명하게 비치는 고귀한 분과는 종 자체가 달라요. 내 손이 따뜻하다고 착각이 심하시군요. 이건 피가 도는 게 아니라 죄책감이 끓는 겁니다. 대체 몇 번을 말해 알아듣겠습니까? 아가씨가 막 요람에서 눈을 떴을 때 나는 이미 세상의 더러운 꼴을 지긋지긋하게 다 보고 난 후였다고요. 내 나이에 아가씨를 만나는 건 그건 사랑이 아니라 범죄입니다. <laughs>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? 그런 건 두렵지 않아요. 내가 두려운 건 내가 당신을 망치고 있다는 걸 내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다는 그 사실이죠. 그리고 너무나 쉽게 당신을 망치는 방법을 떠올린다는 것도요. 아, 다른 남자는 시시하다. 또래 건실한 청년들이 많지 않습니까? 왜요? 학교에서 만나는 친구들이 유치해 보입니까? 왜 굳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폐허 같은 나에게 깃발을 꽂으려 하십니까? 가서 평범하고 지루한 사랑을 하세요. 그게 나와 달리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에게 준 특권이니까. 내가 아가씨를 밀어내지 못한다고요. 내가 당신을 밀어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해봤습니까? 한 번만 더 버릇없게 굴어봐. 그때는 이 줄자가 어떻게 쓰일지 모르니까. 나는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틀리고 이기적인 어른이니까.
아, 아, 이런. 아니, 아가씨, 울지 마요. 아가씨의 따뜻한 마음은 너무 고맙지만 아가씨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. 당신의 그 고귀한 시간에 나 같은 놈에게 허비하기에는 아가씨는 수많은, 아니 너무나 많은 가능성이 넘치지 않습니까? 그러니 제발 나를 시험하지 마세요. 내 인내심은 어디 이름난 성직자의 것과 같은 것이 아니니까. 아가씨, 뒤로 도시죠. 드레스를 벗겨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가봉은 끝났습니다. 드레스는 내일 저택으로 보내드리죠. 그리고 아가씨 인생에 제가 있는 건 절대 좋은 일이 아닙니다. 오늘의 일은 그저 시기 어린 시절에 나쁜 꿈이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잊어버리십시오. 그럼 안녕히 가시죠. 내가 마음을 바꾸기 전에.